6시 구경하이. 아, 6시 제발!
역시 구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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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
6시 제발!
Nice all.
6시 올! 6시 올.
Nice all.
아, 그 일꾼 처음에 4마리 가서 일꾼, 나 테란.
Nice.
형 뭐야?
테란.
질마?
질마 오케이 확인.
<laughs>
질마기기. 그리고 5시, 3, 9, 3시 9시에, 아 아니네. 9시에 팩토리 짓고 저거 11시 7시 저거 옆탱 해야지. 어때?
아, 샘포다. 질마 no no. 샘포 해주네.
샘포야?
샘포 해준다.
그럼 뭘로 해놔?
형 탱 뭐 아무거나 해.
탱견?
Let's go.
오케이 탱견. <coughs> 탱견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1시 7시 옆탱 할게.
라사사.
<coughs>
응? 상대 투저. 나 이레디. 나 이레디. <laughs> 상대 투저야, 투저.
이레디 기기. 그럼 나 바이오 갈까?
파이어고, 파이어고. 형이 그래서 시간 끌기, 내가 마무리. 라사사?
오케이 오케이.
사살라.
그럼 나 바이오.
<laughs>
오랜만에 업바이오.
쓰리저그다. 아닌가? 투저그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링 왔다. 나 GG. 나 기기.
막아 막아 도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왜 아래쪽으로 포를 안 해줘, 얘.
도망 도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캐논 짓네. 나 바이오인 줄 알고 내 입구 막으려고 하는데 얘네. <coughs> 그럼 난 팩토리 가야지.
막았어. 막았어. 겨우 막았어.
막기만 막아 일단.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coughs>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형 센탱 뚫어줘야 돼. 형이 센포로 센탱만 뚫어, 센터만 뚫어줘.
업그레이드 완료.
그럼 돼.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우리 편 fast. 형이 탱크만 해줘야 돼. 왜냐면 우리 편 물량이 아니라 fast reaver야.
오케이.
나도 견이니까 형이 물량 해줘야 돼.
오케이, 탐험.
과연 영웅이 될 수 있을 것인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6시 구경하이. 아, 6시 제발!
역시 구경, 구경.
6시 제발!
구경, 구경, 구경. Nice all.
6시 올! 6시 올!
Nice all.
Supply depot가
Nice all.
이걸. 아, 견당했어, 뮤탈이야.
준비됐습니다.
살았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이걸 못 잡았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탱 전진해주세요. 탱 뭐해, 형, 탱. 옆탱이 중요한 게 아니라 12시 센터 뚫어줘야 된다니까, 형. 뭔지 알지?
내가 지금 발렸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그래?
본진 다 털렸어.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지.
본진이 다 털렸어.
아, 나 이거 못 밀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가디언 나올 때 동안 얘 뭐 했대?
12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했대? 뭐 하나도 안 했어 아무것도.
우리는 12시 밀자, 형, 12시.
기기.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내가 제일 잘했구만. 뭔 개소리야. 쥐가 뭐 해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 탱 들어가자.
GG.
GG. 아! GG.